안녕하세요, 라이또입니다. 아, 이번 영상도 뜻하지 않게 또 승용차에서 찍게 되네요. 원래 오늘 춘천으로 투어 계획이 있었는데 어, 하늘에 이제 구멍이 나는 바람에 취소가 되었어요. 아, 그리고 이번 비 피해로 인해서 피해 입으신 분들 위로의 말씀 전해드리고 빠른 복구를 기원하겠습니다. 아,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구백이십이 회 스파복권방에서 구매한 로또 중에 어, 제가, 제가 올린 거에 대해서 똑같이 사셔도 되고, 어, 아니면 그 조합을 해서 잘 분석을 해서 사셨으면 한다고 그랬는데, 제가 공유한 거에 대해서는 번호가 뭐, 세 개밖에 안 나왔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산 거 중에서 저도 한번 따라해, 그 제가 말한 거를 이제 실천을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산 거에 대해서 쭉 펴놓고 많이 나온 숫자들 중에서 제가 골라서 수동 천 원어치를 샀어요. 샀는데 사 등이 됐거든요. 사 등. 아, 오만 원이죠. 오만 원 당첨이 됐어요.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거는 오늘 로또를 못 맞춰봤어요. 떨려가지고. 스파복권방에서 이 등이 나온 거죠. 설마 설마 하면서 못 맞춰보고 있다가 또 제가 수동을 조합을 해서 제가 제 번호를 산 거 중에서 천 원어치 산 게 있다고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거기 샀는데 거기서도 이 등이 나온 거예요. 공릉동, 공-, 공릉동이거든요, 여기가. 아, 그래서 이거, 어, 아, 진짜 나 이 등, 이 등인가 아닌가 되게 떨렸었어요. 근데 결과는 아니죠. 오씨. <laughs> 어쨌든 제가 말한 대로 제가 그 오천 원짜리 공유한 거에 대해서는 뭐 아닌데, 제가 산 거 쫙 펼쳐놓고 한번 심심, 심심풀이로 뭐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 사 등이 됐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인증샷을 지금 보여드릴게요.
아, 그리고 제가 그 일 등 놓친 거에 대해서 저는 지인들한테 아무런 얘기도 안 했었어요. 근데 제 지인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거짓말하지 말라고, 뻥치지 말라고 막 그래가지고 그 인증샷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셨죠? 아, 진짜 아까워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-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좀 로또 구매를 많이 해요, 매주. 근데 이렇게 저를 봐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뭐 어디서 번호를 보게 되면은 제가 뭐 일 등 놓친 거가 있- 있고 또 그래서 저는 번호를 보면 무조건 사게 돼요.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. 아, 그래서 저는 제가 산 거를 다 공유를 하면은 이게 소액으로 즐기시는 분들이 있기도 하고 뭐 저처럼 많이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는 저도 지금 이거를 고치긴 고쳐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. 이게 소액으로 즐기기에는 저는 좀 왠지 될 것 같아요. 막 이번에도 제가 산 거 번호에서 좀 그냥 심심풀이로 조합을 해서 천 원어치 수동을 샀는데 그렇게 돼버리고, 또 제가 수동산 공릉동에서 또 이 등이 나오고, 아, 좀 저는 왠지 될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 중인데 어떻게 하면은 뭐 이렇게 다 공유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, 아, 그래도 소액으로 즐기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오천 원짜리 공유한 거에 대해서 만 원, 이렇게 두 장이죠. 두 장을 공유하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아, 그리고 다음 영상은 어, 춘천 가판대 그 일 등 혼자 당첨되신 분 사백삼십억인가? 어, 거기 그 가판대에 가서 구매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번호도 좀 기대해 주시고 또 저의 운을 한번 또 한번 믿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일단 저 믿고 한번 같이 가보시죠. 네. 저도 진짜로 뭔가 될 것 같아요. 될 것 같은데 뭐 제가 산 거에 대해서 잘 조합하시면은 뭐 되지 될 거라 될 거라 믿습니다. 꼭 일 등 당첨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